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그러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집짓는이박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상가주택의 창쪽에 누수하고 계단실 천장, 또 방 안에서의 천장 부분에서 누수가 있는 집입니다. 이 집을 보고 누수를 어떻게 찾는지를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또 어떻게 보수하는지, 최종적으로는 총 공사 비용도 정리를 한번 해봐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그 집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제가 조금 그림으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중간중간에 사진도 좀 넣어 드릴 건데, 일단은 3층짜리입니다. 1층, 2층, 3층이고 또 이제 다락이 좀 있는 구조입니다. 다락이 있고 이제 외부에 이제 옥상이 있는 3층짜리, 어떻게 보면 4층짜리 건물인데, 제가 요래 좀 쪼개놓은 거는 이제 계단실을 좀 표시를 한 겁니다. 이렇게 여기가 출입구고, 이제 계단을 올라가서 2층 올라가고 계단 올라가서 3층 올라가는 이런 구조입니다. 제가 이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이 계단실 외부에 이렇게 창이 있는데, 창 상부에 이렇게 누수가 돼 가지고 빗물이 쭉쭉 흐릅니다. 그리고 1층 상가인데 상가에 이제 창이 하나 있습니다. 창이 하나 있는데 이 창은 안에가 창고입니다. 창고 창인데 이 창에도 누수가 있어 가지고 지금 바깥에 보시면 실리콘으로 임시로 이렇게 처리해 놨는데 큰 도움은 안 됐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외부에 두 군데가 누수가 되고, 내부에는 어디가 누수가 되냐 그러면 3층 이제 계단실을 올라가면 계단실 천장에서 이렇게 요 위에서 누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층 주인 세대 안방에 가면 안방 모서리에도 이렇게 누수가 있습니다. 총 이렇게 네 군데의 누수가 있는데, 사실은 계단실에 있는 누수는 좀 더 체크를 해봐야 되겠지만 3층 계단실 천장에 있는 누수와 안방에 있는 누수는 다른 데 볼 거 없이 그 위에 층에서 누수가 될 확률이 거의 높습니다. 이 건물의 특징상 다락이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외부 공간이 이렇게 있으면 사실 이런 데서 누수가 많이 생깁니다. 뭐 이런 경우는 많이 있지 않습니까? 상가주택에도 많이 있고, 아파트 중에서도 최상층에 복층이 있는 아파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아파트들을 가면 이렇게 최상층이라 보시면 다락이 있고 또 외부 공간이 있는 아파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아파트들도 이런 문제들을 엄청 많이 겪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떻게 누수를 찾냐, 이렇게 옥상에 올라가면 이 집은 바깥에 요 보면 보일러가 한 대 놓여져 있습니다. 외부에다가. 이 보일러는 다락 전용으로 보일러를 썼던 겁니다. 이제 보일러가 있고 밑에 분배기가 있고 이렇게 배관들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는데, 옥상에 있는 이 보일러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보일러 분배기에서 물이 조금 샌다는 이유만으로 계단실에 물이 떨어지고 이 3층 안방에 물이 떨어질까, 이거를 조금 설명드리려고 그러면 집의 구조를 조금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을 제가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조금 확대를 하면 이런 모습인데, 저희가 건물을 지을 때 1층을 한번 콘크리트를 치고 2층을 콘크리트 치고 3층을 콘크리트 치고 4층 이렇게 1, 2, 3, 4 네 번을 총 나눠서 콘크리트를 칩니다. 그러면 모든 이 연결 부분에는 조인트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조인트 부분이 상당히 문제들이 많이 생깁니다. 아파트도 마찬가지고 일반적인 건물은 외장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아파트는 외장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 그냥 면처리 해가지고 도장을 페인트 칠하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은 아파트에서 이런 문제들이 더 많이 생깁니다. 조인트 부분에. 근데 이 부분은 넘어가고 이 집에서 문제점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옥상에 올라가면 이렇게 보일러가 있는데 이 보일러 부분에 보시면 이제 누수가 있습니다. 보일러하고 이제 연결되는 배관에 물기가 약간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가지고 녹도 있고 밑에 분배기는 상당히 많이 삭아 있을 정도입니다. 사실은 외부에 완전히 노출되어 있으니까 그런 문제도 있을 수 있는데 계속 물이 조금 조금씩 샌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옥상에 보일러에 물이 약간 떨어진다는 이유만으로 왜 집 안까지 이렇게 엉망이 될까? 이걸 조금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이 보일러가 이 외부에 이렇게 보일러가 있습니다. 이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보일러가 있고 이 배관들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여기 분배기가 있고 배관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간 것처럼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표시되어 있는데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 제가 말씀드렸듯이 3층을 치고 다락을 콘크리트를 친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가 이렇게 표시해 드리는 것처럼 이 연결 부분에 이렇게 조인트가 생깁니다. 이 조인트는 우리 옥상 작업을 하면서 방수도 하고 이 위에 바깥에 타일을 깔아놨는데 이 연결되는 부분이 사실은 시간이 가면서 좀 취약합니다. 근데 왜 이 밑에까지 물이 샜냐, 그걸 알아야 좀 해결이 됩니다. 우선은 골조를 치고 난 다음에 이 다락에 바닥에 난방을 하려고 그러면 우리가 마감을 할 때 기본적으로 이렇게 마감을 합니다. 이 바닥에 단열재를 깝니다. 단열재를 깔고 그 다음에 기포 콘크리트라 그래가지고 이제 콘크리트를 칩니다. 그 다음에 엑셀 배관을 이렇게 깝니다. 그렇게 하면 이렇게 몰타를 쳐서 마감을 합니다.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우리 최종적으로 바닥에 뭐 장판을 깔든지 마루를 깔든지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이 두께가 최소 한 12cm에서 한 15cm 정도 됩니다. 근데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에 보일러 밑에 이제 배관이 이렇게 지나가서 안으로 뚫고 들어갈 거 아닙니까? 집 안으로 뚫고 들어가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 엑셀 배관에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쭉쭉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옥상 바닥은 또 마감을 제가 이 집은 타일로 해놓지 않습니까? 이 집 같은 경우는 나중에 뜯어보면 이 몰탈로 시공해서 이렇게 구배를 잡아놨습니다. 구배를 잡고 타일을 시공해 놨는데 이 사이로 이렇게 배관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비가 와가지고 구배가 이제 잘 잡혀 있으면 괜찮은데 아무리 그래도 여기 이제 위에서 빗물도 떨어지고 이 벽체로 타고 물이 떨어지면 여기 약간 물이 젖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자연스럽게 이 배관을 타고도 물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올라가면 이 다락에서는 이 물이 못 느껴집니다. 이 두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 빗물이 이 밑에 이제 고이는 겁니다. 이 밑에 고이면 이 콘크리트가 방수가 엄청 잘 되면 물이 안 떨어지고 항상 이 안에 고여 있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 집도 한 10년이 넘은 집이니까 이 자연스럽게 이 바닥에 크랙이 이렇게 생깁니다. 크랙이 생기면 이 물이 크랙을 타고 내려와서 여기가 계단실 천장인데 천장에 이렇게 물이 흐르는 겁니다. 그렇게 시간이 오래 지나면 물이 안 새도 시간이 오래 지나지, 특히나 계단실에 있는 집에 잘 보시면 하얀 시멘트처럼 이렇게 백화가 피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거는 실제로 물이 줄줄 안 떨어져서 그렇지 안에 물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하고 여기 연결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이 안방 천장에도 물이 이렇게 내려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천장을 이렇게 쳐놨을 거 아닙니까? 이렇게 물이 습이 싹 내려오면 여기가 물이 젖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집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 계단실은 왜 이렇게 돼 있냐? 이 물이 타고 내려오는 겁니다. 이 물이 이 다락에 천장에 고여가지고 이 물이 전부 다 계단실이나 3층으로 다 떨어지면 괜찮은데, 이 물이 이 천장을 타고 이 계단실 외벽 쪽으로 물이 삐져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 계단실 쪽으로 계속 물이 흐르니까 이 계단실 창도 그렇고 이 창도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물이 새는 겁니다. 같이. 그래서 이 부분만 처리를 하면 아무 문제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걸 처리하는 걸 제가 사진으로 좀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집을 어떻게 고쳐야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우선은 보일러 밑에 있는 배관을 다 교체를 하고 외부에다가 보일러 집, 이제 샌드위치 판넬로 창고처럼 조그만하게 보일러 집을 설치를 하면 뭐 좀 괜찮을 것 같아, 이런 결론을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그 작업을 하려고 이제 준비를 해서 첫 번째로는 이제 저희 설비 사장님을 모시고 보일러를 좀 수리하러 들어갔습니다. 분배기하고 저는 배관들을 다 뜯어내야 되니까 조금 뜯어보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설비 사장님이 이거 한번 보라고 이렇게 보니까 배관이 좀 이상합니다. 엑셀 배관이 한 10년 이 정도 되긴 됐어도 배관 상태가 사실은 저 배관을 그대로 써서 기존 이제 새 배관하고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냥 봐도 좀 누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금 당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 보면 새 제품하고 헌 제품인데 색깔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쭉쭉 대보면 손만 갖다 대면 쭉쭉 터집니다.
여기 계속 이 자체 완전 손으로 누르잖아요.
다 갈라집니다.
다 부직부직거리면서
이렇게 이 설비 사장님하고 한번 보는 건데 자세히 보면 이렇게 쭉쭉 갈라지가 다 깨집니다. 이걸 가지고 연결을 해서 새 배관하고 연결을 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나리는 소리가 들려가지고.
어차피 안에 다 새게 돼 있는 겁니다. 고민을 하다가 특단의 조치를 했습니다. 싱싱한 엑셀 배관이 있는 데까지 찾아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지방까지 깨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최악의 상황에는 잘못하면 이제 전체 배관을 다 교체해야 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최악의 상태는. 하기로는 했으니까 일단은 집 안으로 이제 뚫고 들어갔습니다. 집 안에 이제 이렇게 저희가 작업하는 모습인데, 잘 해야 되는 게 저 배관들이 한 8개 정도 안에 있는데 한 개라도 배관을 찍어버리면, 안 그래도 배관 상태가 안 좋은데 찍어버리면 이제 끝이 나는 겁니다. 상당히 좀 어려운 작업인데 이걸 일일이 이제 다 깨냈습니다. 안에를 확인하니까 다행히 안에 상태는 조금 양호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대한 싱싱한 배관까지 연결을 해서 분배기를 원래는 바깥에 설치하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집 안에다가 분배기를 설치했습니다. 미관상 좋지는 않은데 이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문도 자연스럽게 열리고 나중에 저기에다가 카바를 하나 설치를 하면 여기에 분배기가 있다는 거 잘 표시가 안 날 정도로 괜찮으니까 어쨌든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마감을 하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걸렸냐? 원래는 한 2시간 정도 예상했습니다. 한 2시간 정도 같으면 분배기 교체하고 마무리 할 수 있겠다 했는데 이틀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때가 겨울이었습니다. 사실은 지금 아니고. 그래서 밑에 배관들이 노출되어 있으니까 샌드위치 판넬 이제 창고를 지을 동안 스티로폴로 저렇게 보온을 한 상태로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위에다가 샌드위치 판넬로 집을 계획을 해서 빨리 주문을 해야 됩니다. 이제 이 샌드위치 판넬 주문 제작이기 때문에 재고가 있는 상태가 아니어 가지고 또 저희 부득이하게 판넬 치수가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판넬 두께 치수를 쓸 수가 없어 가지고 부득이하게 주문을 하면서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 주문을 해서 판넬을 설치하러 이제 다 올라왔는데 바닥에 자세히 보시면 잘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바닥이 약간 이상합니다. 바닥이 어디가 이상하냐 그러면 끝에서 두 개 사이에 중간에 약간 이상합니다. 이렇게 이제 작업자들은 자재를 올리고 있고 제가 위에 올라와서 이제 밟았는데 바닥을 밟았는데 이제 꿀렁꿀렁 하는 겁니다. 바닥이 타일이 다 떠버렸습니다. 왜 떴냐? 한 며칠 상관이었습니다. 이제 주문한다고 좀 시간이 걸리긴 해도 한 4, 5일 상간에 이렇게 바닥이 타일이 다 떠버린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 그러면 기존에도 약간 물기가 있었지 않습니까? 물기가 있었는데다가 이 시기에 갑자기 엄청 추워졌습니다. 엄청 추워지니까 그 물기가 얼었다 녹았다 이렇게 하면서 이 타일을 띄워버린 겁니다. 작업자들은 다 철수를 했습니다. 다시 이렇게 판넬은 안 날아가게 이렇게 묶어놨고 다 철수를 했습니다. 바닥을 보수를 일단 해야 되니까. 다행히 이제 한 시간 정도 거리에 저희 현장에 있었었는데 이제 거기에 계신 이제 사장님을 빨리 호출을 했습니다. 타일을 이렇게 다 걷어내는 모습입니다. 일일이 이렇게 손으로 다 깨야 됩니다. 안 그러면 좀 힘드니까 이것이 다 뜬 부분을 다 걷어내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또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얀색 바닥에 있는 지금 제가 이렇게 긁고 있는데 이것도 다 긁어내야 됩니다. 사실은 이렇게 잘 떨어지는 이유는 물이 들어가서 다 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물이 들어가서 다 떠서 타일하고 안에 있는 저 시멘트까지 다 떠서 잘 일어나는 건데, 그렇지 않는 부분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일일이 망치로 이렇게 쳐도 잘 안 나갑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잘 안 나갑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다 갈아내야 되는 겁니다. 열심히 갈고 있습니다. 이 상당히 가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러면 저 하얀 게 있으면 그냥 그대로 놔두고 하면 안 되냐? 안 됩니다. 저 하얀 것까지 다 걷어내야 됩니다. 걷어내고 난 다음에 타일을 시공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 두들기는 거는 타일이 떴는지 안 떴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쇼츠에서 제가 이 영상을 하나 올리니까 뭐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냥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냥 하는 게 아닙니다. 다 두들겨 보고 이제 문제가 있는 것만 뜯어내는 겁니다. 이게 뜯어내고 있는 중간에 제가 다른 데를 싹 좀 가봤는데 좀 느낌이 이상한 겁니다. 그 반대편에도 한 군데가 뜬 데가 있은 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부분도 이제 철거를 하기로 했습니다. 인건비도 똑같고 재료비만 다를 뿐이기 때문에 할 때 해야 맞는 것 같습니다. 다른 부분도 이렇게 다 뜯어냅니다. 이 부분도 상당히 양이 많은데 다 뜯어냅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뜬 부분하고 안 뜬 부분하고 다 찾아서 지금 이렇게 뜯어내는 모습입니다. 다 갈고 나니까 이렇게 하얀 밀가루처럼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이 걷어내는 사이에 타일을 주문했는데 타일은 벌써 현장에 와 있었습니다. 그 다음날 타일 작업자를 급하게 수배를 했습니다. 이제 같이 움직이는 작업팀도 있지만 일정이 바빠가지고 특공대로 한 분을 모셔가지고 그 다음날 바로 이렇게 타일을 시공을 했습니다. 타일을 다 시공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다 시공을 하고 제가 다시 하루 이틀 있다가 연결되는 부분은 조금 보기 싫어도 실리콘을 다 다시 또 다 칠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판넬 사장님들을 불러가지고 이제 이렇게처럼 판넬 작업을 했습니다. 판넬 작업을 이렇게 할 때 하기 전에 한 가지 더 사진이 있는데, 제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붕 모양이 이렇게 외경사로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시면 이 큰 지붕은 물이 그냥 싹 빠지게 돼 있는데 이 보일러가 있는 이쪽에는 물이 흐르면 보일러 위쪽에 물이 고이게 되어 있습니다. 물이 고여서 이렇게 이제 보일러 쪽으로 흘러야 되는데 제가 자세히 보니까 여기 약간 물이 징크 안쪽에 물이 비치는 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올라가서 확인을 하니까 올라가면
그 사이에 이렇게 물길이 있습니다. 요 끝이 보일러가 있는 자리고, 위에서 찍어도 이렇게 보시면 중간에 어떻습니까? 약간 슬러지 같은 게 이렇게 고여 있는 게 있습니다. 흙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그러면 빗물이 이렇게 받쳐지면 제일 마지막에는 이 중간에 물이 고인다는 뜻입니다. 사실은 이 중간에 물이 고이면 안 되는데 한쪽으로 쑥 빠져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이 중간에 이렇게 고이고 있었습니다. 물이 고이고 있는 자리에 자세히 보면 중간에 이렇게 이 실리콘 조인트 부분이 있습니다. 징크판이 한 장이면 좋은데 그 길이가 안 되니까 두 장으로 나누다 보니까 이 중간에 나눠졌습니다. 근데 그 부분에 또 이제 물이 고이고, 그리고 자세히 이렇게 보면 그 실리콘이 이렇게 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실리콘을 제가 싹 다 걷어내고, 지붕 위에니까 눈에 잘 띄는 건 아니니까 제가 가지고 있던 실리콘이 검은색밖에 없어서 이렇게 실리콘으로 두툼하게 덧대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제 생각에는 여기에 안쪽으로 물이 셀 리는 없지 싶습니다. 그래서 이 집 비용은 얼마가 들었냐, 제가 간략하게 이제 비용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일 초창기에는 제가 예산을 한 150만 원 정도 예상을 했습니다. 150만 원이면 어떤 거냐, 설비 사장님이 와서 분배기하고 저는 배관들을 교체하는 비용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샌드위치 판넬로 창고처럼 저걸 짓는 집 비용, 이 두 가지에서 한 150만 원 직접비입니다. 이 정도를 예상을 했는데 조금 전처럼 이제 변수가 생기지 않습니까? 원래는 설비 사장님이 와서 이제 분배기 교체하는 것도 제가 생각할 때 한 2시간 정도만 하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2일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비용이 증가했고, 판넬 저 창고만 지으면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바닥 타일이 떠서 타일을 철거하는 비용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타일을 시공하는 비용이 추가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판넬을 시공하는 팀도 첫날 와서 헛걸음을 했지 않습니까? 사실은 뭐 그 경비는 조금 줘야 되니까 이제 그 비용까지 추가가 되니까 원래는 한 150만 원 생각했는데 지금 한 300만 원 정도까지 늘어나 버렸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시고 아, 그러면 150만 원에 하면 되네, 최고로 많이 잡아도 300만 원이면 충분히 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 제가 직접비를 이렇게 오픈해 드리는 이유는, 아, 이 정도 비용에서 뭐 누수를 잡는 사람이 왔든 어쨌든 그런 사람들의 어느 정도 플러스 알파 정도를 생각해서 공사를 하면 제 생각에는 뭐 완벽하게 좀 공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그렇습니다.